어느 순간부터 김용빈의 이름 앞에는 늘 같은 말이 붙었습니다. 대세, 1위, 라이징스타. 하지만 정작 본인은 그 말을 별로 실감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스케줄을 따라가다 보면 본인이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 돌아볼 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작은 순간 하나가 그 마음을 바꿔놓습니다. 길치라도 괜찮아 촬영 중 파트리샤와 대화를 나누던 김용빈은 그동안 인기를 잘 체감하지 못했다고 털어놓습니다. 그러면서 조심스레 하나를 꺼내요. 내가 그분을 이겼더라고요. 변배우님이라고. 그 변배우님은 바로 변우석. 드라마, 광고, 예능까지. 그야말로 한국 대중문화 한복판에 서 있는 배우죠. 그 변우석을 김용빈이 브랜드 평판 1위 순위에서 제쳤다는 사실. 김용빈은 그걸 우연히 보고 스스로도 놀란 겁니다. 궁금해서 팬카페를 들어가 봤다고 했는데 그곳에는 10만 명이 넘는 팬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제야 마음속에 묵직하게 들어오는 감정이 있었겠죠. 아, 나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 하지만 이 장면에서 김용빈은 또다시 겸손함을 보입니다. 자신의 팬카페가 4만 명이라고 말하자 파트리샤가 장난스럽게 말합니다. 제 팔로워는 6.7만인데요. 스튜디오는 웃음으로 터지지만 팬덤이 느끼는 포인트는 다릅니다. 트롯 팬덤의 4만은 다른 장르의 10만 이상의 활동력을 의미한다는 것. 실제로 김용빈을 보면 알 수 있죠. 공연장마다 꽉 찬 객석, 지역 행사마다 길게 늘어선 팬들, 예능에서 보여주는 친근함까지 그 모든 흐름이 공식 지표에서도 정확히 잡히기 시작합니다. 2025년 10월 라이징스타 브랜드평판, 가수, 배우, 예능인, 아이돌, 운동선수까지 모든 카테고리를 통합한 결과에서 김용빈이 전체 1위를 차지합니다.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까지 64만 건 이상의 빅데이터를 분석한 공식 순위인데요. 여기는 운도, 편파도 없습니다. 그냥 대중이 가장 많이 이야기한 사람이 1위를 가져가는 겁니다. 연구소는 이번 결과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김용빈 브랜드는 트로트 대세 자리를 지키고 있다. 팬들과의 관계가 강하고 소통량이 매우 높다. 다시 말해 대중은 이미 김용빈을 대세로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수치는 앞으로 더 커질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돌이켜보면 김용빈은 늘 물 흐르듯 성장해왔습니다. 예능에서도 무대에서도 꺼내놓는 말과 행동이 꾸밈없이 자연스럽죠. 그래서 팬들은 김용빈의 상승 곡선을 숫자가 아니라 체감으로 먼저 느끼게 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본인도 그 사실을 마주한 거죠. 스스로 실감이 잘 안 났다고 말하던 사람이 변우석을 제쳤다는 기사를 보고 팬카페 10만의 숫자를 보고 살짝 웃으며 말한 거죠. 내가 그분을 이겼더라고요. 아마 그 말에는 이런 마음이 들어있었을 겁니다. 내가 잘하고 있구나. 그리고 그 길 위에 팬들이 함께 서 있구나. 지금의 김용빈은 단순히 떠오르는 가수가 아니라 팬덤과 대중이 함께 만든 하나의 흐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은 이제 막 본격적으로 방향을 잡기 시작했을 뿐입니다.